농도 문제를 조금 더 해봅시다. 여기에 십 퍼센트 농도의 소금물 사백 그램이 있대요. 그 다음에 십육 퍼센트의 소금물이 얼만지 몰라요. 그래서 X라고 했어요. 이걸 섞었는데 십사 퍼센트의 소금물이 됐대요. 이제 섞은 소금물 X가 얼마인가? 이게 질문이에요. 자, 소금의 양은 소금물 곱하기 백분의 농도죠. 자, 우린 여기에 있는 소금의 양과 여기 있는 소금의 양, 이게 그대로 이쪽에 소금의 양이 되겠죠. 소금의 양만 비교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소금물이 사백 그램이야. 농도가 십 퍼센트예요. 백분의 십이죠. 그 다음에 소금물이 X, 농도가 백분의 십육, 이쪽엔 섞었으니까 사백 더하기 X죠. 농도는 십사 퍼센트, 백분의 십사가 되겠네. 이제 양변에 백을 곱해서 요걸 지울 수 있죠. 그럼 정리하면 요렇게 돼요. 이제 요 계산을 할 건데 요걸 지울게요. 자, 요걸 계산을 할 건데 먼저 요거 십사 곱하기 사백, 그 다음에 십사 곱하기 X죠. 이렇게 됐어요. 요걸 계산을 하면 요렇게 돼요. 이제 더하기 십사 엑스 넘어가면 빼기죠. 그 다음에 여기 사천 넘어가면 빼기죠. 이걸 계산을 하면 이렇게 되고, 이제 양변을 이로 나누기 해야죠. 이가 건너가면 이제 분모로 내려가는 거죠. 그래서 얘를 계산을 하면 팔백 나오겠네요. 자, 여기까지 할게요.